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laughs> 파리의 심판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 와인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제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명성 높은 프랑스 와인을 이제 그 당시 와인 신흥국인 미국이 이긴 사건으로 그렇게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미디어에서는 뭐 그렇게 나왔지만 우리가 뭐 조금 더 깊게 살펴봐야 될 것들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편하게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옆에서 보이시는 게 이제 그 1976년도 타임지에 나온 파리의 심판 내용인데 뭐 어쩌저쩌 뭐 써놨죠. 네, 주 내용은 그 미국 와인이 프랑스 와인을 이겼다 이런 거겠죠. 사실은 이 제목은 그리스 신화 파리의 심판에서 가져왔죠. 물론 이제 신화의 파리스는 사람 이름이 있는데, 네, 어쨌든 제목 같은 경우는 낚시성으로 잘 뽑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예전부터 파리의 심판에 대해서 좀 찜찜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 결과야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뭐 도대체 어떻게 평가가 되었고 뭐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 건지, 뭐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요. 하지만 이거 저의 생각이고 대부분 뭐 블로그나 유튜브, 뭐 국내 유튜브나 해외 유튜브 마찬가지고요. 이 사건을 그 미국 와인이 프랑스 와인을 이겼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미국 와인에 대한 인식이 바뀐 그 시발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식의 기사로 인해서 사람들이 자세히 분석 없이 이제 결과만 믿게 되면서 그게 진짜 사실이 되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지식에 대한 권위는 항상 의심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이 경우는 저널 자체가 그런 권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근거를 제시하지 않는 전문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문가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믿어지게 됐죠. 요 저널 하나로 인해서. 뭐 관련해서는 조금 더 뒤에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고, 일단 그 당시 와인의 심판 결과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결과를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은데, 뭐 레드 와인의 경우에는 그 스택스립 와인셀러가 지금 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죠. 제가 알기로는 스택스립 SLV로 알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와인 중에 하나도 스택스립인데, 물론 SLV는 못 마셔봤고요. 네, 비싼 것들, 그런 것들은 못 마셔봤고, 아르테미스를 마셔봤는데 그때 진짜 충격적으로 맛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나중에 돈을 벌어서 <laughs> 맛있는 와인을 마시게 되면은 또 제 생각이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도 가능성이 있겠죠. 네. 그래서 보시면은 사실 옆에 보시는 프랑스 와인들 보시면 굉장히 쟁쟁하죠. 그 당시에서도 뭐 샤또 오브리옹, 무똥 로칠드, 샤또 몽로즈, 뭐 오브리옹 뭐 이런 것들 다 유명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 비교군으로 굉장히 괜찮은 프랑스 와인을 선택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네. 하지만 반대로 이제 지금은 유명한데 이런 미국 와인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된 잘 모르는 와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점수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만약 1등이 스택스립이 100점이라고 하면은 2등 무똥 로칠드는 뭐 99.6 요 정도 되겠네요. 나눠보면 뭐 이걸 보는 순간 또 이제 개인적으로는 아, 이게 진짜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나 그런 거죠. 뭐 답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이런 뭐라 그러지, 객관식 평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100점과 99.9점 이것도 엄연히 다르죠. 근데 이런 와인 tasting은 사람의 입맛 또 컨디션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 결과를 보여줘야 뭐 과학적으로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샤또 몬텔리나 1등을 했죠. 예. 점수는 이제 제가 <laughs> 못 찾은 건지 공개를 안 한 건지 모르겠는데 못 찾았고요. 구글에서 찾아봤는데 못 찾았어요. 네. 샤또 몬텔리나는 개인적으로는 산미가 너무 강해서 조금 이제 마시기 힘들었던 경우인데, 물론 사람마다 입맛은 다르니까, 네. 그것도 1등을 했네요. 미국 와인이. 중요한 거는 사실 레드, 화이트 모두 미국 와인이 이겼는데 이것 때문에 프랑스가 발칵 뒤집힌 거겠죠. 네. 실제 뭐 tasting 순서는 화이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와인, 그 레드 와인 tasting을 했습니다. 또 이게 사건이 얼마나 유명한지 관련 영화도 나왔는데 영어로는 보틀 쇼크이라고 하고 한글로는 와인 미라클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그냥저냥 그냥 뭐 재밌는 영화는 아니고 그냥 타임 킬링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재미가 없어요, 영화가. 네, 그렇긴 한데 그냥 뭐 역사적인 다큐멘터리에 어느 정도 픽션을 좀 섞였구나 이렇게 보시면 뭐 그냥저냥 볼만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간단하게 파리의 심판에 대한 소개는 끝났는데, 그렇다면 의문이 들죠. 이제 여기서 진짜 미국 와인이 프랑스 와인을 이겼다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보겠습니다.
관련해서는 뭐 이런 논문이 있는데, 뭐 제목에서도 뭐 통계적으로 와인 tasting하는 방법이니까, 그리고 여기 예시로 들은 게 파리의 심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저희가 이제 내용을 대충 유추할 수가 있죠. 파리의 심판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가 아니다, 이렇게 대충 유추할 수 있겠죠. 네. 뭐 논문의 시작은 와인을 평가하는 것 자체가 뭔가 속물근성이 쪄들어 있는 그런 문장을 시작을 해요. 굉장히 비판적인데, 또 이제 와인 스펙테이터 이런 데 나오는 평가들이 극도로 주관적인 평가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평가는 이렇게 주관적인데 결과적으로는 뭐 어떤 와인은 승자고 뭐 어떤 와인은 패자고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말해지고 있죠, 점수로. 그러다 보니까는 논문에서도 이러한 것들을 tasting 같은 경우에 재현성에 대한 고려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평가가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예로 든 게 이제 만약 5개 같은 와인을 평가하게 되면은 기존 방식으로는 1등과 꼴등이 나오게 되죠. 하지만 이제 사실은 그거는 같은 와인에 대한 그냥 와인 평가의 편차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는 평가가 아니게 되는 거죠. 일단 재현성, 일단 통계적으로는 그 다 같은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하죠. 예. 뭐 한 번 와인을 마셔보고 와인 평가하는 것 자체가 좀 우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주제로 삼은 사건은 가장 유명한 와인 tasting 사건이죠. 예. 스티븐 스퍼리어 와인 tasting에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파리의 심판이라는 말을 거의 안 쓰고 스티븐 스퍼리어의 와인 tasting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뭐 그게 파리의 심판이죠. 네. 뭐 이런 것들이 파리의 심판이 제대로 된 결과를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조금 고찰을 해놨고요. 사실 이제 논문에서 분석한 방법을 따라 가지고 와인의 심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네. 뭐 실제로 미국 와인이 이겼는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요. 위에서 계속 설명했다시피 와인의 심판 이 결과는 매우 쇼킹했었죠. 미국 샤도네이랑 그다음에 까베르네 소비뇽이 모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인데, 뭐 개인적으로는 미국 와인을 매우 매우 좋아합니다. 다른 프랑스나 이태리 와인보다. 그렇긴 한데 뭐 좋아하는 것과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평가를 받았느냐, 뭐 요거는 또 다른 얘기가 되겠죠. 옆에 점수표가 실제로 1976년 와인의 심판 점수표입니다. 점수는 이제 20점 만점으로 채점을 했고, 뭐 여기 심판들인데 그 당시 꽤나 유명한 사람들이었고요. 뭐 자세한 거는 다른 유튜버 분들이 너무 자세하게 좀 다뤄주셔가지고 요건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이제 보시기 전에 그 스티븐 수피리어는 이제 점수 같은 걸 단순히 평균을 내는 방식으로 순위를 정했다고 합니다. 그 1996년 잡지 디캔터에서 그가 말하기로 이렇게 말했죠. 점수를 단순히 더해서 11로 나눴다. 뭐 그냥 이게 평균 정의죠. <laughs> 네. 그래서 점수를 평균으로 쟀는데 이 논문에서는 이런 평균 방식이 통계적으로는 그냥 의미가 없는 짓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냥 meaningless 이렇게 <laughs> 말을 하거든요. 네, 굉장히 비판적인데 사실은 통계를 조금만 배워봐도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는 좀 어느 정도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이거 이유는 그 특정한 심판 있죠. 심판의 선호에 따라서 특정 와인에 강력한 가중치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점수를 이쪽으로 쭉 더해보면 이제 각각의 그런 와인 critic들이 매긴 점수의 총합을 보면은 다 달라요. 이게 다 총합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총점이 120점이다, 어떤 사람은 110점이다. 그러면 다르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점수 자체가 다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거고요. 실제로 이것 때문에 운동 경기 같은 데서는 심판들이 숫자로 표현된 점수를 다시 랭킹으로 변경해서 승자를 판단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각자의 심판의 영향, 그런 가중치 있죠. 선호도, 그런 것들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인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기 때문에 와인의 심판에서 말한 와인의 점수 매긴 방식, 통계적으로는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당연히 이제 누가 여기서 19점, 뭐 20점 줘버리면은 특정 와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잘 보시면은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들이 각각의 심판이 준 가장 높은 점수를 표시해 놨어요. 여기 A가 스택스립이고 뭐 그렇긴 한데 보시면 스택스립을 단독 1등 가장 맛있는 와인으로 줬던 그 와인평 심판이라고 하면 한 명밖에 없어요. 오히려 C는 2명, D도 2명. <laughs> 단독 1등으로 준 와인 이게 더 많죠. C는 뭐죠? C는 샤또 몽로즈, 그리고 D는 샤또 오브리옹. 이거 둘 다 프랑스 와인이죠. 프랑스 와인을 1등으로 준 심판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좀 신기하죠. 어쨌든 1등은 하나밖에 안 받았는데 평균 점수가 높아서 1등이 된 그런 경우입니다.
요 점수표는 앞에서 아까 뭐 운동 경기 같은 경우에 랭킹으로 다시 변환해서 점수를 매긴 건데, 요거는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멈춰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이렇게 나눈 랭킹을 다시 변환해서 나눈 점수고요. 그렇게 나눠서 점수를 보면은 순위를 매겨보면 이렇게 돼요. 다행히 랭킹으로 변환을 해도 스택스립이 가장 점수가 높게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대신에 이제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한 것들은 순서가 바뀐 와인들이에요. 여기 기존에 여기 순서고요. 근데 보면은 꽤 많은 것들이 순서가 바뀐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뭐 사실 앞서서 설명했다시피 개개인의 자체 그런 점수, 선호도죠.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뭐 데이터 자체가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바꿔도 스택스립 자체 그 점수는 이제 가장 높게 나오긴 하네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파리의 심판은 통계적으로는 전혀 <laughs> 의미가 없는 결과이고 특종의 목숨 건 기자에 의해서 탄생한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저희 뭐 인터넷 뉴스 발전하면서 굉장히 좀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많죠. 그런 것들 보면은 뭐 기자들도 뭐 먹고 살아야 되긴 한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사실을 좀 분석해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었고, 뭐 1976년 이때도 없었던 것 같죠. 뭐 자극적으로 냈죠, 파리의 심판 이러면서. 그래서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이 사건 자체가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는 tasting, 그리고 특종의 목숨을 건 기자, 요거의 합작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졸속과 졸속이 만난 그런 사건이죠. 물론 제가 이제 좋아하는 <laughs> 미국 와인이 재평가를 받아서 제 기분은 좋겠지만 뭐 이것이 과학을 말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통계를 모르면 결과를 발표할 때 매우 조심해야 돼요. 예. 그리고 그것을 받아쓰는 기자도 어느 정도 결과를 분석이라는 것을 좀 해야 됩니다. 그냥 갖다 받아써서 이렇게 하면은 사실이 돼버려요. 어느 정도 역사적으로 바꿀 수가 없게 됐죠. 그 파리의 심판이라는 거는 여기저기 회자가 되고 또 누가 이렇게 저처럼 논문을 이렇게 보겠어요. 그럼 당연히 아, 미국 와인이 프랑스 와인보다 우수하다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믿게 되니까는 그런 것들이 좀 이제 위험하게 되죠. 사실은 뭐 tasting이나 기사나 이런 것들 둘 중 하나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어도 현재 와인의 심판이란 사건은 그냥 진짜 신화 속의 파리스의 이야기로만 나왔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